저는 키보드가 많습니다. 한두 개가 아니라 약 칠십 개 정도의 게이밍 키보드를 가지고 있죠. 그동안 제가 리뷰한 게이밍 키보드들의 가격대별 추천 영상을 만들어보면 어떨까 하고 영상을 제작해봤는데요. 이번 영상 역시 지극히 제 개인적인 추천 목록이고 사용해보지 않은 제품은 추천 리스트에 없기 때문에 이 영상을 맹신한다라기보단 이것도 고려해보면 좋겠다라는 느낌으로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게이밍 키보드 추천 영상이기 때문에 외관이나 기능, 속도를 더 중요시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해당되는 추천 목록이고, 타건감이나 스테빌을 중요시하는 분들은 게이밍 키보드보단 커스텀 키보드를 알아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게이밍 키보드는 커스텀 키보드에 비해 스테빌이나 키감이 아쉽긴 하니깐요. 아, 네. 여튼 오늘도 빠르게 국밥 키보드 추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키보드는 마우스에 비해 고려해야 할 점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저는 보통 가격, 사이즈, 유무선, 폴링 레이트, 스위치, 키캡 순으로 제품을 고르는 편인데, 오늘 영상은 가격대별로 추천을 할 예정이지만 그 안에서 최대한 사이즈나 유무선에 따라서도 추천을 드리고, 추천드리는 제품들은 제가 모두 자세히 리뷰한 영상이 있기 때문에 제품에 대해서 짧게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좀 더 자세한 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돋보기 모양을 클릭하셔서 제품명을 검색하시면 자세한 리뷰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걸 활용하셔서 자세한 리뷰를 보시고 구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우선 첫 번째, 오만 원 이하 게이밍 키보드 추천. 제가 가지고 있는 오만 원 이하 키보드로는 어... 네, 없습니다. 게이밍 키보드 중 오만 원 이하 키보드로 괜찮은 키보드를 아직 찾지 못했는데요. 기존에 씨케이 팔십칠이라는 키보드가 있었지만 이 키보드가 이제는 가격이 산으로 가버려서 가성비라고 하기엔 그 돈씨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가격이 상당히 올라갔더라고요. 현재 칠만 원대에 판매 중인데 칠만 원이면 선택의 폭이 확 넓어지기 때문에 정가에 추천드리긴 좀 애매하지 않나 싶고, 조만간 오만 원 이하 키보드들을 싹 구매해서 비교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하지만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비싸고 안 좋은 건 있어도 싸고 좋은 건 없다는 점. 네. 자, 그럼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이하 키보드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십만 원 이하 게이밍 키보드를 추천한다면 로지텍 지 사일삼 티케이엘 에스이를 추천하는데, 지 사일삼 티케이엘 에스이의 경우 로지텍 키보드 치곤 저렴한 가격대와 통울림도 없어 추천할 만한 키보드인데요. 다만 알지비 대신 화이트 엘이디만 나오기 때문에 나는 알지비 감성을 원한다 하시면 지 프로 키보드도 괜찮은 선택지고, 유선이 아닌 무선 키보드를 원하시는 분들은 엠스톤의 루키 육십팔 비티와 닌자 팔십칠 프로가 있는데 두 키보드 모두 이 점 사 무선과 블루투스 연결이 가능한데요. 루키 육십팔 비티는 미니 키보드로 이동이 많은 분들이 사용하기에 좋고, 닌자 팔십칠 프로는 테이블 위에 케이블 없이 깔끔한 셋업을 원하시는 분들이 사용하기에 좋은 키보드입니다. 그래서 추천을 하자면 무선을 원한다 하시면 닌자 팔십칠 프로를, 게이밍 브랜드의 키보드를 원한다 하시면 로지텍 지 사일삼 티케이엘 에스이가 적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게이밍 키보드 가격대별 추천 십만 원 이상 십오만 원 이하. 십만 원 이상 십오만 원 이하의 키보드를 가장 많이 고민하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산이 십만 원이신 분들은 하이퍼엑스 알로이 오리진 코어가 십만 이천 원대로 가격 대비 제품의 퀄리티도 상당히 괜찮고 통울림도 없을 뿐더러 타건감도 괜찮은 키보드입니다. 제가 몇 년 전에 광고로 진행을 했지만 제품이 워낙 괜찮아서 네고로 한 번 더 진행을 했던 제품인데요. tenkeyless 유선 키보드이지만 하이퍼엑스라는 해외에서 굉장히 유명한 게이밍 브랜드의 키보드이기 때문에 성능은 의심할 필요가 없고, 키캡이 에이비에스라는 게 단점이지만 하이퍼엑스 푸딩 키캡을 장착하면 또 그게 그렇게 이뻐 보이거든요. 어, 물론 질감이나 이런 것보다는 그냥 이뻐 보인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가격대로 추천을 한다면 하이퍼엑스 알로이 오리진 코어를 추천드리고 십만 원 이상 십오만 원 이하의 무선 키보드를 찾는다 하면 저는 다올유의 에이 팔십칠 프로를 추천하는데요. 가격은 십이만 구천 원으로 가성비 무선 키보드로도 핫했던 제품입니다. 이 점 사 무선과 블루투스를 모두 지원할 뿐만 아니라 가스켓 방식과 hot swap까지 지원을 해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한 제품인데요. 단점으로는 이 점 사 무선과 블루투스 전환 속도가 다른 키보드에 비해 느리다는 점과 에프엔키 조합이 키보드에 각인되어 있지 않다는 점이 있지만 어, 장점이 훨씬 많은 키보드이기 때문에 이 가격대에서 딱 하나만 사야 한다면 저는 이 키보드를 구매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는 광축 키보드를 원한다, 다른 건 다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로켓의 VULCAN PRO 티케이엘도 있는데요. 로켓에서 자체 제작한 광축 스위치가 탑재되어 있고 키보드의 외관도 게이밍 감성과 함께 알루미늄 상판으로 고급스러움도 느껴지기 때문에 나는 hot swap, 가스켓 뭐 이런 건 모르겠고 광축을 사용한 키보드, 볼륨 조절 노브가 있는 키보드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VULCAN PRO 티케이엘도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게이밍 키보드 가격대별 추천 십오만 원 이상 이십만 원 이하. 저는 개인적으로 이 가격대부터는 브랜드 선호도로 갈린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대표적인 게이밍 브랜드로는 커세어, 글로리어스, 레이저, 로켓 제품들이 있고 풀 배열의 키보드보단 tenkeyless와 미니 배열의 키보드들이 많은 편입니다. 배열별로 추천을 하자면 미니 배열에선 K 육십오 rgb mini가 커세어 최초로 팔천 헤르츠를 적용한 키보드로 속도도 빠르고 키캡도 피비티 키캡이 사용된 키보드입니다. 팔천 헤르츠를 지원하는 마우스의 경우 피씨의 성능을 많이 잡아먹지만 키보드는 마우스보단 성능을 덜 잡아먹기 때문에 웬만한 게임이 돌아가는 피씨라면 크게 문제없이 사용이 가능하고 배열이 미니 배열이기 때문에 사무용도로 같이 쓴다기보단 F열이나 방향키를 필요로 하지 않는 게임을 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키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Tenkeyless 키보드 중 추천을 하자면 미니와 마찬가지로 커세어 브랜드의 K 칠십 알지비 티케이엘이 있는데 K 칠십 알지비 티케이엘의 경우 우측 볼륨 조절 노브, 음소거 버튼, 좌측 상단 멀티미디어까지 있어 굉장히 편리할 뿐만 아니라 팔천 헤르츠를 지원하고 광축 사용으로 입력 속도가 가장 빠른 키보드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한 키보드인데요. 단점이라고 한다면 스테빌의 철심 소리가 좀 크다는 점 말고는 딱히 단점을 찾기는 어려운 키보드입니다. 어, 이 제품은 광축과 기계식 모두 있기 때문에 우측 상단 카드를 클릭하셔서 광축과 기계식이 어떤 점에서 다른지 확인해보시고 취향에 맞는 키보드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풀 배열의 키보드를 추천하자면 글로리어스의 지엠엠케이 투가 있는데요. 지엠엠케이 투는 글로리어스의 키보드로 구십육 퍼센트 풀 배열과 육십오 퍼센트 미니 배열이 있고 오 핀 hot swap을 지원하며 팩토리 윤활된 폭스 스위치가 탑재된 키보드로 게이밍 커스텀 입문용 키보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뭐 완전한 커스텀은 아니지만 그래도 게이밍 키보드에서 hot swap을 지원하고 팩토리 윤활된 스위치가 나오기 때문에 키캡 놀이라든지 스위치 변경이라든지 어느정도 재미를 느끼실 수 있고 좌우측에 지엠엠케이 프로와 동일하게 알지비가 나와서 감성도 느낄 수 있는 키보드입니다. tenkeyless가 없다는 게 가장 아쉽지만 풀 배열 키보드를 찾고 계신 분들에겐 성능이나 기능 모두 만족스러우실 만한 제품이 아닐까 싶네요. 게이밍 키보드 가격대별 추천 이십만 원 이상 이십오만 원 이하. 이 가격대도 마찬가지로 가심비가 어느정도 들어가는 가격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가장 추천하는 키보드로는 레이저의 헌츠맨 브이투 티케이엘입니다. 레이저 이 세대 optical 스위치가 장착되었는데 스위치 양옆 실리콘 댐퍼로 기존 게이밍 키보드에서 느낄 수 없던 쫀득쫀득한 타건감이 일품이고 흡음재와 스테빌이 부딪히는 곳에 고무 댐퍼를 추가해 스테빌 사운드를 최대한 줄인 키보드입니다. 당연하게도 팔천 헤르츠를 지원하고 palm rest까지 기본 구성품에 추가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저는 헌츠맨 브이투 티케이엘에 윤활을 했는데요. 기존 제품과 소리를 비교해보면 어, 확실히 소리 차이가 있죠. 윤활 방법은 제가 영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우측 카드를 클릭하셔서 똑같이 따라하시면 아마 실패 없이 윤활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가격대에서 무선 키보드를 추천한다면 저는 케이 육이공 더블유를 추천하는데요. 듀가드라는 브랜드의 키보드로 이 점 사 무선과 블루투스가 가능한데 이 점 사 무선 연결 시에도 무려 이백 일간 사용이 가능하고 블루투스 동시 연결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거기다 hot swap까지 지원을 해 스위치도 내 손맛에 맞게 변경해서 사용 가능하고요. 아쉬운 점이라면 알지비 엘이디가 안 나온다는 점인데 엘이디가 없는 대신 이백 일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무선 제품에는 굳이 알지비가 없어도 되지 않을까 싶고, 디자인도 괜찮은 편이어서 이 가격대에서 무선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에겐 케이 육이공 더블유만한 제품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ten키뿐만 아니라 full key 제품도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배열로 선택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풀 배열의 키보드도 추천드려야겠죠. 이십만 원 이상 이십오만 원 이하에서 가장 추천드릴 만한 풀 배열 게이밍 키보드로는 커세어의 베스트셀러 제품인 케이 칠십 알지비 프로가 아닐까 싶은데요. 우측 멀티미디어 키들과 커세어의 알지비 엘이디, 당연하게도 팔천 헤르츠까지 설정이 가능해 가장 빠른 풀 배열 게이밍 키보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palm rest까지 제공되고 피비티 키캡을 사용했는데 엠케이 투 키보드와 다르게 하단 배열이 표준 배열이기 때문에 키캡 교체 또한 가능한 제품입니다. 어, 타공감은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이 가격대에선 이만한 풀 배열 키보드는 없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뭐 거의 뭐 국밥 같은 키보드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게이밍 키보드 가격대별 추천 이십오만 원 이상 삼십만 원 이하. 이 가격부터는 가심비로는 충족이 안되고 그만한 기능이 있어야 구매욕이 생기는 가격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미니 배열부터 추천을 드리면 이번에도 역시나 커세어의 키보드인데 바로 케이 칠십 프로 미니입니다. 케이 칠십 프로 미니는 hot swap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이 점 사 무선뿐만 아니라 블루투스까지 지원을 하고 사이드 알지비 감성까지 챙긴 미니 배열의 키보드입니다. 그리고 무선이 아닌 유선으로 사용 시 팔천 헤르츠 연결 또한 가능해 좀 더 빠른 입력 속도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도 적합한 키보드이고요. tenkeyless 키보드로는 키크론 큐원 노브와 지 구일삼 티케이엘이 있는데 큐원 노브는 게이밍 키보드보단 커스텀 쪽에 좀 더 가깝지만 알지비 엘이디로 게이밍 감성을 낼 수도 있고 가스켓 방식과 우측 상단 볼륨 조절 노브가 있어 게이밍 키보드와 비슷한 느낌으로 사용이 가능한 키보드입니다. 어, 노브 버전은 제가 따로 리뷰를 하진 않았지만 실제 사용해보니 괜찮기는 하더라고요. 무선 게이밍 제품 중에 로지텍의 지 구일삼 티케이엘이 있는데요. 키캡이 잘 빠지고 타공감이 뭐 좋지는 않지만 배터리가 정말 오래가고 무선과 블루투스 전환이 가장 편한 느낌이랄까나? 어, 피씨를 한 대만 사용하는 게 아닌 노트북과 태블릿도 같이 사용하시는 분들에겐 꼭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 중 하나입니다. 무게도 가벼워서 이동하면서 사용하기에도 괜찮더라고요. 키캡이 잘 빠진다는 단점만 제외하면 편의성에선 가장 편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게이밍 키보드 가격대별 추천 삼십만 원 이상. 삼십만 원 이상 게이밍 키보드는 정말 성능과 기능 모든 걸 종합적으로 보고 구매를 해야 하는 가격대인데요. 저는 이 중 에이펙스 프로를 가장 추천드리는데 옴니포인트 스위치를 사용해 다른 기계식 스위치에 비해 입력 속도가 빨라 리듬 게임이나 발로란트처럼 브레이킹이 중요한 게임에 사용하기 좋은 키보드입니다. 저도 현재 게임을 할 때는 메인 키보드로는 에이펙스 프로 와이어리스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옴니포인트를 사용했지만 기계식 같은 키감도 있고 괜찮더라고요. 우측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는 사실상 거의 사용할 일은 없지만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뭔가 감성이 있는 듯한 느낌도 있는 것 같...
뭐 쓰잘데기는 없고, 여튼 해외에서도 에이펙스 프로 키보드는 탑쓰리 안에 꼭 들어가는 키보드 중 하나로 성능만큼은 확실한 키보드이고, 유선과 무선 제품이 있는데 저는 무선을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긴 하지만 어, 확실히 배터리가 짧은 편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선보다는 유선 제품을 좀 더 추천드리는 편이고, 만약 배터리 시간이 긴 게이밍 키보드를 추천한다면 얼마 전 리뷰한 에이조스 키보드를 추천드리는데요. 사무용 메인 키보드로 에이조스 키보드를 계속 사용 중인데 어, 슬립 모드로 인해 한 번 충전하면 최소 일주일에서 길게는 이 주일까지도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 물론 알지비랑 오엘이디를 한 오십 퍼센트로 설정을 해놓고 사용했을 때 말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윤활 세트도 제공이 되고 게이밍 키보드에선 볼 수 없던 가스켓 방식과 hot swap, 우측 멀티미디어 키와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까지 무선 게이밍 키보드 졸업템을 찾는다면 에이조스만한 키보드가 없다고 할 정도로 현재까진 가장 끝판왕 키보드라고 생각하는 제품입니다. 어, 단점으로는 하단 배열이 굉장히 마음에 안 든다는 점인데 이건 또 뭐 키캡 놀이를 굳이 하지 않는다면 굳이 단점이 되진 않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풀 배열의 키보드를 추천한다면 에버레스트 맥스 키보드이지 않을까 싶은데 저도 이 키보드를 메인으로 일 년 넘게 사용을 했거든요. 이 키보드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tenkeyless로도 사용할 수 있고 numpad를 좌측과 우측 원하는 곳에 붙여서 사용을 하거나 케이블을 이용해 떨어뜨려서 사용할 수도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numpad 상단에 스트림덱처럼 사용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어서 카카오톡이나 디스코드를 바로 실행할 수도 있고 미디어 독을 우측과 좌측에도 연결할 수도, 디스플레이에 움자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어, 아쉬운 점은 무선으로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인데 그 부분만 빼면 유선 키보드 중엔 기능이 가장 많은 키보드이고 그만큼 가격도 끝판왕으로 비싸다는 단점이 있고요. 어, 삼십만 원 이상의 키보드든 삼십만 원 이하의 키보드를 사용하시면서 만족이 안 되셨던 분들이 찾는 영역이고, 이제 막 게이밍 키보드에 입문하셨던 분들은 저렴한 제품들을 사용해보면서 만족이 안 될 때, 뭔가 아쉬움이 있을 때 그 부분을 보완할 수 있는 제품으로 하나씩 업그레이드 해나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게이밍 키보드 가격대별 추천을 해봤는데요. 제가 리뷰를 했거나 가지고 있는 제품들 위주로 추천을 했기 때문에 분명 좋은 제품임에도 리스트에 없을 수도 있고 직접 사용을 해봤는데 별로인 제품이 추천 목록에 있을 수도 있지만 어, 제 기준에선 추천드릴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 추천을 드린 거고, 인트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키감이나 스테비를 중요시 생각하시는 분들은 게이밍 키보드보단 커스텀 키보드 쪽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추천드린 영상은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판매 링크를 걸어드릴 텐데 혹시라도 더 저렴한 사이트가 있을 수 있으니 검색도 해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늘의 영상 끝!